쨍이 안녕하세요.
예.
드디어 제가 귀한 분을 한번 모셔왔습니다.
그쵸, 그쵸.
<laughs>
<laughs> 그쵸, 그쵸.
아시죠?
예, 제 롤모델.
네, 롤모델 누구시죠?
솔바위농원 대표님입니다.
제가 아주 어렵게 모셨습니다. <laughs> 오늘 이제 곧 만나게 될 텐데 어떤 거 물어보실 거예요?
목표는 하나죠.
뭐죠?
유튜브 어떻게 <laughs> 저렇게 제가 말했잖아요. 올해 목표는 제2의 솔바위농원이 되겠다고.
아, 그렇죠.
이제 여쭤볼 게 아주 많습니다.
그럼 제가 저희 밖에서 기다리시거든요.
네.
차분히 기다리세요. 너무 없어 보여요 지금.
아, 진짜.
그럼 제가 모시고 올 테니까 차분히 더 기다려주세요.
네. 빨리 모시고 와주십시오.
네. 네.
와, 안녕하세요. 야, 우리 유튜브에서 많이 뵀는데 반가워요.
제가 아주 아주 많이 뵀습니다.
야, 아, 저도 많이 뵀어요.
고구마를 배웠고 콩을 배웠고 거의 솔바위농원 대표님한테 농사를 배운 느낌이에요.
예. 어, 제 채널 보고, 아, 예, 제 딸기 농장을 소개한 적은 몇 번 있어요.
네. 네, 딸기 빼고는 거의 다 <laughs> 솔바위농원.
쨍님 좀 여쭤보세요.
그냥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바로 여쭤봐도 될까요?
네, 우리의 목표는 하나였잖아요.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좀 여쭤봐도 될까요?
그럼요. <laughs> 예, 예.
제가 올해 사실 상황이 농사가 좀 잘 안 돼가지고
아,
농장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지금 막 여러 가지를 해야 되는 중에 가장 지금 목표하고 있는 게 유튜브를 더 키워서 그걸로 수익을 내자 이거예요.
음, 예. 아, 음,
근데 이제 대표님이 유튜브로 이렇게 농산물 판매도 하시고 이렇게 되게 농사계에서는 이렇게 좀 큰 손이시잖아요.
예. 아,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렇게 좀 될 수 있는지 팁이 좀 있을까 해가지고.
예, 예, 예. 제일 중요한 거는 유튜브도 그렇고 농사도 그렇고 내가 농산물을 판매를 했을 때 소비자가 내 걸 믿고 살 수 있는 그것만 딱 되면 귀농 빚쟁이님도 저처럼 시간이 지나면은 어느 정도 채널이 커지지 않을까. 네.
제가 많이 보는데 구독도 해놓고 맨날 피드에 떠요.
네. 아, 예, 예.
이제 농산물을 이렇게 다른 걸 이렇게 좀 팔아주시기도 하잖아요.
저는 많이 팔아주죠. 예.
직접 농사 짓는 것도 판매하시고 얼마 전에도 쌈채 올리셔가지고 판매하는 것도 봤고 그래가지고 판매를 하시는데 그러면 다른 물건을 판매하실 때도 이거에 대한 품질을 괜찮다 하는 물건만 판다.
네, 예, 예. 예, 예. 그쵸. 왜냐면 내가 농산물을 갖다가 제 이제 유튜브 채널이 거의 40만이 됐잖아요. 40만이 됐는데 내가 콩을 판다던가 고춧가루를 판다던가 이렇게 파는데 그분들은 내 거를 물건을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화면으로 보고 이렇게 판매를 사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좋은 농산물, 품질 좋은 농산물을 갖다가 내가 유튜브에 소개를 해야지. 만약에 여기서 이 딸기 정말 맛있고 좋다 이러면 그냥 믿고 사는 거예요, 그분들은. 네.
근데 받은 물건이 그 상태가 아니었다 하면 이제 약간
그러면 이제 제가 점점 이미지가 추락되는 거죠.
품질 보장이 되는 물건만 보고 판매를 하신다.
예. 그리고 이제 처음에 우리 것만 이제 주로 이제 유튜브에 올리면서 이제 판매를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뭐 고춧가루 산 사람이 좀 있으면 이제 김장철 되면은 뭐 배추 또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그다음에 참깨 산 사람이 뭐 들깨 또 얘기하는 분들도, 그러다 보니까 동네 분들 거 이제 조금 조금 판매를 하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정말 많이 판매를 해주죠.
주, 또 단도직입적으로 <laughs> 너무 여쭤보기가 좀 죄송해가지고 개인적인 질문인데 농사 지으시잖아요.
물어보세요. 예. <laughs> 예, 예, 예. 아, 예. 예.
유튜브가 있어요.
예.
어느 쪽에 더 노력을 해라.
예.
이쪽이 좀 더 난 것 같다.
네.
그러니까 제 상황에서 제 농사가 규모가 작고 유튜브가 있는데 보시기에 어느 쪽을 좀 더 열심히.
아, 예. 예. 지금 하우스 세 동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네.
그 세 동에서 수익 나는 게 제가 이제 그래도 나름대로 이 사람 저 사람 많이 만나보고 경험치로 했을 때는 1년에 순이익하고 나오는 게 어떻게 보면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한계가 있을 것 같아.
세동으로. 네.
예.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이거 나름대로 규모가 얼마 안 되니까 진짜 이거는 최고로 상품을 만들고 그 다음에 유튜브를 해야죠. 예. 어쨌든 우리 귀농 빚쟁이 님도 농부니까 귀농을 했으니까.
여쭤본 이유가 올해 좀 잘 안 됐잖아요.
예. 예.
그래서 유튜브에 조금 더 노력을 해라 이러면 제가 그래 이거다 하고 <laughs> 아니 농사를 그만둔다는 게 아니고 유튜브를 좀 약간 그렇게 해버릴까 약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여쭤본 건데 농사를 열심히 해라.
예. 아, 그러니까, 예. 예. 아, 예. 예. 음. 왜냐면 유튜브를 하더라도 나를 믿고 따를 만한 뭐가 있어야 돼. 오로지 뭐 유튜브만 한다 그래갖고 내 농사는 별거 아닌데 유튜브만 해갖고는, 예.
아, 정체성을 확실히 하고 유튜브를 해라.
그쵸. 예. 예. 그리고 다른 사람이 이제 유튜브 채널이 점점 점점 커지다 보면 여기에 또 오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 농장은 너무 엉성한데 내가 뭐 유튜브로 잘 나간다 그래갖고 어깨에 힘 딱 주고 이런다 그러면 결국은 언젠가는 그거를, 그렇죠, 그렇죠.
어차피 꾸며진 모습일 테니까 그게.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농장에는 뭐 워낙 체험객들이 뭐 진짜 이제 한 3월 달부터는 되게 많이 오는데, 오면 우리 농장 딱 오면 항상 질서 정연하게 있을 때 딱 물건이 딱딱딱딱 있고 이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농장 바닥을 우리는 거의 매일 쓰니까 데를.
혹시 흙바닥이에요?
그러니까 흙바닥.
흙바닥이에요?
예.
아,
흙바닥인데 사람이 워낙 밟았기 때문에 뭐 반질반질 하더라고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솔바위 농원에 딱 왔을 때 느낌이, 와, 농장인데 왜 이래?
깔끔하다.
왜 이렇게 깨끗해?
이런 느낌을 항상 받아요, 우리는.
그러니까 정리정돈을 좀 해라 약간 이런. <laughs>
아니, 그건 근데 정말 저도 필요성을 느끼는 게 농장이 너저분하니까 일하는데 제가 정신이 없어요.
<laughs> 음, 음,
다른 사람이 오면은 더 심하겠지만 이렇게 너저분하다고 느끼는 게 제가 일을 못 하겠어요.
음,
너무 막 이렇게 있어요.
음.
근데 치울 또 시간은 엄두는 안 나고 그렇다는 핑계였습니다. <laughs>
쨍이님은 아예 이 농장을 혼자서 운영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사실은.
네, 그랬죠. 근데 지금 알바생이 생겼죠. 주 3일.
아, 누구죠? 전가요?
친오빠인데 지금 2주째 휴가 내셔가지고.
그럼 어쨌든 솔바위 사장님 이야기를 정리를 해보자면 농사랑 유튜브 둘 다 가지고 갔는데 농사에 대한 본질이 먼저 잘 돼야 된다. 네.
농사를 일단은 제가 성공적으로 잘 지어내야지.
그렇죠.
그렇죠. 예. 음,
맞아요.
그 다음에 유튜브로 판로를 개척을 하거나 우리들의 이야기를 담으면 더욱더 잘 될 것이다.
음,
네. 그러려면 정리정돈이 잘 돼야 된다.
아, 결론은 약간 <laughs> 정리정돈을 해야 맞네요, 맞네요.
음,
그래.
그게부터 시작을 해야 이제 이게 뭐가 가닥이 잡힐 거다 이런.
원래 성공한 사람들은 그러잖아요. 이불을 개고 나온다. 약간 이런 하루 시작을 깔끔하게 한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일단은 어쨌든 지금 유튜브 때문에 여기 가끔씩 찾아오는 사람들도 계속 생기잖아, 그죠?
네.
음, 음,
네, 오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많이 드리는데 사실 그 이유가 일에 시간도 뺏겨가지고 그런 거긴 하지만 이 지저분한 거 보여드리기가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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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자신도 지저분한 거 아니까.
음,
그래가지고 오지 말아달라고 하고 이제 일할 때 한 분만 오시면 되는데 그 한 분이 본인은 처음인데 여러 분이 오니까 그게 좀 약간 일하는데 지장이 될 정도로 처음에는 그런 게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음,
한번 마무리 멘트 한번 쳐주세요. 우리도 유튜버인데. 네.
올해 2022년
예, 23년 됐어요.
23년.
아, 예.
2023년 제2 솔바위 농원을 위하여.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대표님.
아, 진짜 열심히 해서서 우리 귀농 빚쟁이 여기 채널도 진짜 무한하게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으면 정말, 예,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꼭 그렇게 한번 해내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나중에 솔바위 농원에서 봬요.
아, 그래요.
<laughs>
그때 뵙시다.